네, 9월 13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11만 2천 달러 마이너스 2.7%, 이더리움 마이너스 6%, 솔라나 7%, 도지 리플 메인 알트코인 시뻘 걷고요. 중경투 메인의 2차 청산 조심해야 된다. 9월 27일까지는 절대 안심해서는 안 된다고 계속해서 올려두고 있죠. 코인시장 큰 악재 와서 내려온 것은 아니고 미국 예산안 통과 불발에 예상보다 상승력 약하면서 대규모 청산이 났습니다. 신규 개인 투자자들 진입이 전혀 안 되니까 기존의 투자자들 고수익 노리고 선물 고배율 투자가 대규모로 청산이 된 거고요. 거래소 세력들도 고배율 많다, 신규 개인 투자자들 안 들어온다는 점 알고 있기 때문에 10월에 본격 상승하더라도 일단은 고배율 청산시키고 급격히 상승을 시키려는 겁니다. 거기에 이번 같은 청산에 개인들 흔들리면서 매도가 많을 구간이고요. 9월 FOMC 50bp 금리 인하는 안 했었지만 25bp 연말까지 3번 한다고 파월의장 발언했고 미국 GDP 실업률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 전망도 나쁘지 않아서 선물 롱 포지션을 많이 잡았던 겁니다. 특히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2% 빠진 것보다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이 진한 빨간색 하락이 큰데 고배율 베팅이 alt에 집중이 되었고요. 이더리움 도지 갓 ETF 상장되었고 이더리움 떨어지면 비트마인, 샤프링크 상장사들이 저점에서 사준다는 점 알기 때문에 무작정 롱 포지션을 잡는 거였죠. 이런 고배율 선물이 싹 청산되어야지 진정한 저점이고 바닥 retesting하면서 본격적으로 거대불장 상승 가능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보면 56.4%까지 급등은 했지만 dominance 차트에서 여기 초록색 약간 반등 온 수준이고요. 60%까지는 반등이 충분히 올 수 있는 구간으로 청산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 이번처럼 큰 청산 또 오는 건 아니더라도 작게 작게 비트코인 dominance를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핵심은 이번 하락에 절대 겁먹고 코인을 팔아서는 안 되는 거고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미 초록색 1차 라인 뚫고 2차 검은색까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2019년처럼 초록색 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만 본격 50%, 45% 여기 대시 라인 두 단계까지는 충분히 빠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10월, 12월 하락보다는 상승이 많았던 4분기라서 선물 청산이 온다고 해도 뚝심 있게 버티셔야 되고 내년 3월, 4월에 다 팔겠다 계획을 해두시고요. 혹시라도 최근 구간 팔았다가는 또 비트코인 12만 불, 이더리움 5,000불, 리플 5,000원 고점에 더 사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저점에 팔고 고점에 매수하는 불상사 나올 수 있습니다. 24시간 선물 청산에서 보면 총 1.65 billion 대규모 롱 포지션 청산이 나왔습니다. 4월 5월 비트코인 10만 불 빠졌을 때보다 더 많이 내렸고 이번 청산 보시면 여기 그래프에서도 하루 만에 가장 많이 청산되었다는 점 알 수가 있고요. 4월 5월에는 비트코인 위주로 청산이 일어났지만 이번 청산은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 리플, 도지, 솔라나가 메인이라는 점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고 이후 상승장 오면 비트코인 오르면서 같이 알트코인도 끌고 올라가는 모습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 코인 청산으로 코인에서 한국 주식, 미국 주식으로 갈아타겠다 하시는 분들이 업비트 거래량만 봐도 많이 보입니다. 나스닥 6개월 연속 상승에 삼성전자 7만전자 넘어서 8만전자 하루만에 4% 5% 급등한 상황이니까 못 오르는 코인보다 눈길이 갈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업비트는 신규 코인 하루가 다르게 2개 3개 상장시키는 상황이니까 잡코인 매수할 바에는 한국 주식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업비트 거래량에서 보면 이번 고배율 롱포지션 청산에서 리플이 7천억, 평소 2천억, 3천억보다 2배 이상 급증을 했고 이더리움도 3배, 최소 거래량도 평소 1억에서 4억 5억으로 매도 물량이 급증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인 팔고 주식을 사겠다는 건데 투자 관점에서는 절대 긍정적이진 않고요. 하지만 이렇게 개인들이 알트코인 팔고 주식으로 떠났다는 것은 코인이 완전한 저점이다. 주식은 오히려 고평가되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국 증시는 코인으로 치면 리플, 솔라나 끝까지는 안되고 에이다, 아발란체 정도의 수준이다. 펀드멘탈이 미국 주식이나 원자재, 비트코인보다는 확실히 약합니다. 우량주 아니라 잡주들 잘못 물려버리면 최소한 10년 절대 한국 주식은 비중 높게 투자해서는 안되고 2007년 이명박 정부 때부터 올해 이재명 대통령까지 차트에서 전고점 회복하고 이렇게 오르는 하다가 또 고점 오면 정부에서 이 정도는 됐다면서 코인이나 부동산으로 펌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은 주식보다는 부동산이 핵심이고요. 한국에 여행 많이 오는 외국인들도 한국의 고층 세련된 건물 메인으로 보는 거지 주식이 엄청나게 올랐다고 외국인들이 몰려오고 그러진 않습니다. 거기에 주식도 어느 정도 올랐다. 이재명 대통령 말한 5,000포인트 이제 정부 펌핑 없이도 오르겠다 하면 코인이나 부동산으로 눈 돌리면서 횡보 가능성이 2011년 여기과처럼 나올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특히 내년 지방선거 있는데 안 그래도 지방부동산 전혀 오르지 않고 있고요. 4월에 2억 이하 지방주택 취득세 중과제하면서 법인들도 공시지가 2억 지방주택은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줬지만 코인 주식 오르고 서울 부동산이 핵심이기 때문에 지방부동산은 전혀 미동도 없습니다. 4월 6월 잠깐 반등 왔다가 다시 내리는 형국이고요. 지방부동산 관련해서 제대로 된 정책 안 나오면 집권당 민주당이나 대통령 지지율에도 부정적일 수가 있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 현재까지 지지율은 60% 나쁘지 않습니다. 8월 광복절 특사로 조국 전 대표 특별 사면했다가 지지율 약간 꺾였지만 소비 쿠폰 2차로 풀어버리고 60% 반등을 했고요. 거기에 최근 미국 3박 5일 유엔 총회 연설하고 트럼프와 면담 예정인데 미국의 3,500억 투자건에 대해서 한미 통화스와프 공개적으로 늘려달라 요청할 참입니다. 이번에 통화스와프 확실히 늘려나가면 한국 증시 상승이나 부동산 장기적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지난 트럼프와 미팅 때 밴스 부통령 포함해서 각 부분 장관들까지 한국 정부에 매우 친화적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북중러 동맹의 한미일 동맹이 절실한 거고요. 한미일 동맹이 있으니까 트럼프가 중국에 높은 관세 요구하고 러우 전쟁에서도 유리한 위치에서 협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대통령도 지난 방미에서 트럼프에게 충분히 더 요구할 수 있겠다. 성남시장 도지사 있을 때도 협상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기대감이 큽니다. 삼성전자 주가도 보면 직전 고점 9만원 거의 다 올라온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팔고 삼성전자 사겠다는 것은 또다시 고점에 물려버릴 가능성이 높죠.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까지는 잘하고 있지만 역대 대통령도 전고점까지 올린 다음에 코스피 횡보시키는 경우가 평균적으로 많았습니다. 삼성전자 10만원, 9만원 도달 이후 또다시 조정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현재 리플 비트코인 팔고 삼성전자 산다는 것은 수익률 단기간에 더 볼 수는 있겠지만 장기간 홀딩했을 때는 또다시 횡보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전자 장기적으로는 7만원, 8만원 여기 구간에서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미국 증시 이번 주 첫 장 열렸는데 나스닥 QQQ 장 열리자마자 600달러 신고점 갱신하더니 602달러까지 올랐습니다. 나스닥 오르니까 코인도 오를 수 있다는 기대감에 롱 잡았지만 대규모 청산으로 빠졌던 거고요. 개별 주식도 애플은 256달러 플러스 4%로 상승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아이폰 17 인기 폭발로 애플은 생산량 40% 늘린다고 했고요. 4년 만에 새롭게 출시된 아이폰 17 에어 신제품은 배터리 용량은 약간 줄었다지만 성능은 이전 모델보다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발열에서만 문제가 없다면 판매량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기존의 아이폰 가장 큰 단점이 두껍고 무겁다는 데 있었습니다. 거기에 엔비디아 오픈 AI 인프라 구축하는데 1,000억 달러 투자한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기존의 오픈 AI가 엔비디아에서 반도체 가져왔는데 직접 AI 반도체 개발은 하지만 엔비디아가 투자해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애플 엔비디아가 쌍두마차로 나스닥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고 9월 23일 미국 시간으로 마이크론 반도체 실적도 전분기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코인이 빠르게는 못 오르지만 10월에만 전고점 12만 4천 불 비트코인 회복을 해준다면 11월, 12월까지 폭등이 올 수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조정은 빌드업 과정이다 생각을 해두시고요. 그리고 코인이 내년 초까지 불장 오르면 나스닥 상승이 중요합니다. QQQ 600달러 신고점 새벽 동안 갱신하고 6개월째 초록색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특히 4월, 5월 트럼프 상호관세 중국에 125% 관세 매긴다는 충격에 주봉상 121선 터치했지만 마지막 저점이었고 끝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2018년, 2019년 트럼프 임기 1기 때도 나스닥이 주봉상 121선 찍고 반등했을 때는 단기 하락보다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고요. 현재 움직임에서는 나스닥 지수 650불도 절대 불가능하지 않다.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